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떤 모드를 소개해 줄 거냐면은 바로 상자 추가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어떤 모드냐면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. 자, 일단은 이 모드를 적용시키면은 아이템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추가가 됐는데 추가된 아이템을 제가 꺼내놨어요. 이렇게 상자는 구리상자, 철상자, 은상자, 금상자, 그리고 다이아몬드 상자랑 수정상자, 그리고 흑요석 상자가 있습니다. 이 상자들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칸들이 더 넓어지고 많아집니다. 이 상자를 어떻게 만드느냐, 일반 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요. 그거를 이 상자에다가 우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색이 변하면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제가 방금 상자를 그냥 철상자로 업그레이드 했죠. 이 철상자를 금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, 이 금상자를 다이아몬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상자 추가 모드를 리뷰를 해봤는데요. 어때요? 좀 유용하게 쓰일 것 같나요? 이 모드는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언제든지 다운로드 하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. 뿅.